육십사 번 삼 차 다항식을 이 차 다항식으로 나눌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는 문제야. 자, 얘도 마찬가지로 음, 직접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계수만 갖다 써야지. 자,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. 자, 일 차는 이고 상수는 마이너스 일이야. 얘를 어, 이 차, 일 차 상수가 없으니까 일과 마이너스 이와 영으로 나눠야겠지. 자, 됐어? 자, 그래서 나와, 나와 있는 나머지가 얘보다는 작게 될 때까지, 즉 두 개 남아있을 때까지는 계속 해봐야 돼. 자, 일이 들어가야만 일 곱해서 마이너스 이 곱하니까 영이 되겠고, 자, 위에서 아래식을 뺍시다. 빼면 얘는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얘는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일을 내려와야겠지. 자, 곱해서 마이너스 일을 만들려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, 자, 얘는 마이너스 이, 얘는 사, 그 다음에 얘는 곱해봤자 영이겠네. 자, 마지막으로 빼고 나면 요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고 이거는 마이너스 일이지. 자, 더 이상 할 수 없는 게 얘는 이 차, 나머지는 일 차. 자, 그래서 여기 부분이 몫이 되겠고 여기가 나머지가 되겠어. 자, 정리만 다시 해볼까? 자, 몫은 이거 뭐라고 써야 돼? x 빼기 이라고 써야 하고, 자, 나머지는 여기에 있지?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일이라고 써야겠네. 자, 그래서 육십사 번의 정답은 이것이 되겠습니다.